1교시 2번 문제는 지난번에도 나왔습니다. 107에도 나왔고, 과전류 강도라는 게 잘 설명을 드려요. CT의 과전류 강도 또는 MOF는 CT와 PT와 같이 담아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문제가 22.9kV에서 MOF 과전류 강도에 대해서 적용하시오 그랬습니다. 일반적으로 22.9kV CB가 있고 이 앞에 아니면 뭐 PF가 붙든지 이 MOF에 CT가 들어가는 것이죠. CT에 들어가는데 이 CT는 선로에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류가 고스란히 이 기기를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류가 선로에 흐르게 되면 뭐가 발생하죠? 전류가 흐르게 되면 시간에 따라서 열이 발생한다 말이죠. 열이 발생하는데 모든 전선이나 전기기기는 이 열이 발생하면 발생하는 열과 방산하는 열이 있습니다. 그렇겠죠? 전류가 흐르게 되면 여기에서 발생하는 열이 있다. 그런데 발생하는 열이 있어서 충분하게 발생하는 열을 방산하게 되면 전선이 됐던 기기가 됐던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연속적으로 전류를 흐를 수 있는 정격, 그거를 우리가 연속 정격이라고 하죠. 그러면 발생하는 열은 많은데 방산하는 열은 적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전선이나 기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탄다 이거죠. 그렇죠? 타겠죠. 열이 나니까 탄다. 그 열에 얼마만큼 견딜 수 있느냐. 일반적으로 정격 전류라고 표시하고 정격 전류보다는 훨씬 많은 전류가 흐를 때 이거를 우리는 사고 전류, 삼상에서는 단락, 삼상 단락 사고 전류가 가장 큰 값으로 되겠죠. 선로에 직렬로 연결된 CT나 MOF는 이러한 열적 강도에 견뎌야 됩니다. 그래서 정격 전류에 몇 배까지 견디느냐, 이거를 나타내는 거를 열적 과전류 강도라고 합니다. 강도, 버텨야 된다 하는 얘기죠. 그렇죠? 열적 과전류 강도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모든 책에는 열적 과전류 강도와 정격 과전류 강도가 명확하게 규정된 게 없어요. 헷갈릴 겁니다. 자, 오늘 확실히 정리하고 가세요. 이거를 갖다가 정격 전류 뭐예요? 사고 전류 얼마나 버틸 수 있느냐 하는 것들 열적 과전류 강도라고 했어요. 열적 과전류 강도는 아까 얘기했지만 시간에 따라서 그 크기가 달라집니다. 그 크기가 달라지는데, 그러면 우리는 모든 기기를 선정을 할 때 정격이라고 그랬어요. 정해놓은 규격 동안 버텨야 된다 하는 게 바로 정격 과전류 강도입니다. 정격 과전류 강도인데, 열적 과전류 강도의 표준 시간을 1세크로 했을 때의 과전류 강도를 갖다가 뭐라고 한다고요? 정격 과전류 강도라, 이렇게 정의합니다. 책을 보시면 공부하시다가 보면 이렇게 정의된 책이 우리 대한민국에 한 권도 없습니다. 한 권도 없습니다. 자, 오늘 모범답안에는 그렇게 정리가 돼 있죠. 자, 그러면 이런 정격 과전류 강도라고 하고, 모든 제품은 어떻게 돼요? 표준품을 생산해야 되는 것이죠. 정격 과전류 강도의 표준을 정해서 제품을 생산합니다. 자, 그래서 열적 과전류 강도란 사고가 났을 때 정격 전류의 몇 배까지 견딜 수 있느냐의 한도를 나타내는 것을 갖다가 열적 과전류 강도라고 하고, 이 열적 과전류 강도의 표준 시간을 1sec로 잡았을 때에 과전류 강도를 정격 과전류 강도라고 정의하며, 이 정격 과전류 강도의 표준값을 이렇게 정해서 생산합니다. 그래서 22.9kV의 수전설비에 적용하는 MOF의 과전류 강도의 표준은 뭐예요? 40배수, 75배수, 150배수, 300배수를 갖다가 정격 과전류 강도의 표준이라 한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3번에 나와 있는 얘기는 거리에 따라서, 그렇죠. 거기 변전소와 수용가 사이의 거리에 따라서 수용가까지의 거리에 따라서 뭐가 달라지죠? 임피던스가 달라지겠죠. 임피던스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임피던스가 커지고 거리가 짧아지면 임피던스가 적기 때문에 한전이나 안전공사에서는 이런 거 복잡하게 계산하지 말고 어떻게 한다고요? 정격 전류에다가 변전소까지의 거리를 표값으로 간단하게 해서 이렇게 적용하면 된다고 거기에 표로 해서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기술사 시험은 이제 이 정도 되면 핵심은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실무에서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는 얘기죠. 자, 예를 들어 보자고요. 22,900로 일반적으로 지금은 뭐 1000km까지 고압 수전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저압 수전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만, 종전에는 100km가 넘으면 어쨌든 특고압, 특별한 일이 없으면 특고압 수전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MOF의 과전류 강도를 정해야 되는데, MOF의 과전류 강도를 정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 변압기 전단의 단락전류, 즉 substation까지의 임피던스와 선로의 임피던스를 적용했을 때 한 8000A, 즉 8카 정도의 단락 사고 전류가 있다. 이랬을 때 정격 과전류 강도는 어떻게 돼요? CTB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10대 5다. 그러면 10대 5다. 10대 5다 한다면, 자, 열적 과전류 강도는 말 그대로 정격 전류분의 8000. 그러면 여기다가 정격 과전류 강도 1초, 그러면은 800배수의 MOF를 선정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발생했죠. 그렇죠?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300배수까지밖에 안 나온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결국에는 시간을 줄여주면 되겠다. 여기에 PF 같은 경우 차단 시간을 그럼 800 곱하기 루트 T, 그러면 PF의 차단 시간을 1사이클로 잡았다. 그러면은 60분의 1 이렇게 되면 얼마나 될까요? 혹시 계산기 가지신 분 계신가요? 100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한 150 정도를 선정하면 됩니다. 계산은 한번 해보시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간이수전 설비 경우에 용량에 PF로 많이 보호하는 이유가 차단 시간이 짧고 변압기 전단에서 단락사고가 났을 때 충분한 과전류 강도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PF로 보호해서 과전류 강도, 즉 MOF를 보호하는 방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정격 과전류 강도 이 정도 정리하시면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격 과전류 강도, 열적 과전류 강도, 또 과전류 정수 CT, MOF에 대해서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오셨으니까 1교시 2번 문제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